네, 안녕하세요. 신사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GaRVAT입니다. Long Live the Queen에 들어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저희는 이제 네, 웬만한 거 다 배웠는데 일단 그 교육에서 이 평정심과 위엄을 좀 더 배워야 될 것 같아요. 기품에서 평정심, 위엄, 의상 보자. 예, 작은 왕관 요걸 끼고 교육 갑시다. 네, 좋아요. 당신은 소년군주 어데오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그렇게 어린 소년이 썼다기엔 매우 정중한 그의 할아버지가 살게 해주신 것에 감사하다는 내용의 편지였습니다. 네, 다행히 네, 잘 됐나 보네요. 할아버지랑 같이 지내서 네, 다행인 것 같습니다. 하, 쾌활함을 줄일까요? 왜냐면 쾌활함 때문에 지금 네, 지금 쾌활함 때문에 사실 그 문제가 있잖아요. 당신은 경비병들에게 비켜서서 당신이 가고자 하는 곳으로 모시라 명령했습니다. 누구도 당신이 자신의 보물고에 들어갔을 것을 막을 용기가 없었습니다. 위험이 높았기 때문에 제가 들어갈 데 성공한 거죠. 그래서 보물들이 반짝였지만 육감이 당신을 작은 밀봉된 박스로 이끌었습니다. 이것이 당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당신을 루멘으로 만들어줄 크리스탈입니다. 당신은 그 상자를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나중에 멘토에게 이것을 보여주고 다음엔 뭘 해야 할지 가르침을 받을 수 있겠지요. 네, 이제 됐죠? 이제 의상을 네, 지금 기분은 아직도 쾌활함에 있네요. 네, 쾌활함을 좀 줄여야겠는데 자신감으로 맞춰야 되겠는데. 자, 이제 됐으니까 그러면 제 생각에 이 대회 그 역사를 좀 배워야 되겠습니다. 네, 노바 역사 세계사. 당신은 왕국의 역사에 대해 읽었습니다. 수백 년 전 노바는 서쪽 해안 전체에 걸친 거기에 몇 개의 섬까지 지배했을 정도로 거대한 제국의 중심지였습니다. 세월이 지나자 영향력은 점차 감소했습니다. 네, 당신이 지구본을 들여다보자 들어본 적도 없는 듯한 먼 장소의 이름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나머지 공간은 비어있는데 그 이유는 어느 모험가도 그곳으로부터 돌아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첩보원이 알리길 샨지아에서 군사력 증강, 특히 군함의 보충이 있었고 주력 군사들이 서쪽을 향해 출항했다고 합니다. 공격하려는 것일 수 있습니다. 산지아의 국력은 최근 신장 추세요. 산지아는 노바와 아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외교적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도 몇 있고 갈등은 없습니다. 그들의 대상이 될 이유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만약 그들이 바다 건너로 함대를 보냈다면 노바도 위험권에 있습니다. 최소한 해상 무역로는 박살날 겁니다. 충분히 함선을 모을 시간이 있고 위험을 미리 알았습니다. 당신의 해안을 방어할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안 좋은 점은 배들은 결코 싸지 않다는 것이죠.
저희가 세금을 올렸잖아요. 네, 지난번에 저희가 선택할 때 세금을 올렸으니까 저희는 군함을 더 건조할 수 있는 이 비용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더 많은 군함을 건조한다. 당신은 선박 건조를 주문한 동시에 이미 있는 배들의 무기를 강화하고 피복을 덧대라고 지시하셨습니다. 만약 사건이 터져도 이미 당신은 대처할 준비가 되어 있겠죠. 저희가 그 세금을 올렸기 때문에 그 비용을 부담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었던 겁니다. 네. 법정 참석. 네, 지금 중압감이 지금 지배적인데 덕분에 대외관계를 좀 배우는 게 무리가 생겼거든요. 네, 대신 저희는 계략을 배울 수 있습니다. 네. 아, 얘네 이런 것들을 배워놔야지 나중에 네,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해군 전략, 아, 이거를 배를 몰고 나가서 아니, 혹시나 적들이 외교적으로 밖에서 쳐들어오면은 곤란한데, 어쩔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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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안 미쳤어요, 네. 그렇게까지 미치진 않았습니다. 그럼 계략을 배우죠, 뭐. 할 수 없네요. 암호학. 예, 암호학 배웠네요. 새로운 복장을 해금했어요. 날씨 참 좋네. 가만히 할 일 없이 쉬기 참 좋구나. 그게 다냐? 나 쾌활함 줄여야 되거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줄리아나와 대화. 찾았어요. 이제 뭘 해야 하죠? 크리스탈을 잡고 가슴속에 갖다 대거라. 심장 위에 올려놓은 후에 빛이여! 라고 외치거라. 안 할 건데요. 저 루멘 여왕 엔딩 보기 싫다고. 그렇게 되면 크리스탈이 저한테 흡수되는 건가요? 일단 시작하면 죽기 전까지 되돌릴 수 없는 거죠? 그야 그렇지? 전 그럴 준비가 안 됐어요. 더 기다리고 싶어요. 어린애처럼 구는구나. 세상은 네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아. 닥쳐. 이 게임은 일반 여왕 엔딩이 있다는 거 나 알고 있어. 제가 뭐 어린애죠. 네, 14살이에요. 네, 14살이에요. 자, 이제 와, 기분이 쾌활함이 있기 때문에 이걸 다 배울 수 있어요. 대박, 대박, 대박. 완전 대박, 완전 대박. 완전 대박, 완전 대박. 됐어. 이제 그러면 역사를 배웁시다. 노바 세계사 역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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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대외관계를, 네, 일단 할 수 없이, 네, 요거를 역사를 좀 배워놔야 돼요. 노바 역사 세계사. 오케이. 노바 역사는 셀 수 없이 많은 이름과 시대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젠 줄어들었지만 10개 공작령, 아니 왕가까지 포함해서 11개의 공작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당신에게 모든 가문에 대해 기억하라고 요구할 사람이 없기만을 바라야겠군요. 당신은 노바의 선조들이 여전히 동굴에 살던 때에 이미 문명이 일어난 서쪽 대륙 지바에 대해 읽었습니다. 누구도 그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거대한 석조 구조물만 남겨놓은 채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아가씨, 여기 당신께 온 편지드립니다. 또 브라이오니가 보낸 편지네. 왜 나에게 계속 편지를 보내는 걸까? 우리는 친하게 지냈던 적이 없었는데 요새 그녀는 매우 지루하고 외롭다며 그웬의 생일 파티에서 나를 볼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적혀있어. 그래 맞아. 그웬이 곧 15살 생일을 맞는구나. 이 애는 이제 정식으로 서더버리의 여공작이 될 거야. 이 다른 편지가 다음 주에 열릴 그녀의 생일 파티의 초대장이겠지. 그웬과 나는 학교에서 친구였고 성대한 행사가 될 테지만 그곳은 여행하기 먼 곳이기도 해. 여행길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 참석합시다. 네. 다른 친구들은 많이 오겠지? 재미있겠다. 참석해야죠. 네. 참석해야죠. 정원 산책. 자, 의상을 보시면은 자, 이제 대외 관계를 좀 배울 수 있을 거예요. 예. 어디 보자. 역사 속 요걸 입으시면 잘 어울리는 네, 대외 관계를 좀 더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얘네 계략과 대외 역사를 좀 배워놔야지 나중에 좀 진짜로 도움이 될 거예요. 웬만하면. 네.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될 거예요. 근데 대외관계부터 갑시다. 네. 릴라 공작령은 옛 노바 제국의 영토의 일부가 아닌 예배 유목민족의 서부 지방이었습니다. 예베니 분파는 기꺼이 노바 여왕에게 그들의 충성을 바치기를 원했고 그들의 지배자가 공작으로 봉해줬습니다. 산맥 너머 북동쪽은 테드로 노바를 적대시해왔으나 직접적인 위협을 가해오기엔 물자가 부족한 피리아스 지역의 사막과 맞닿아 있습니다. 소규모의 피리아 침입자들이 기갈과 서더버리 지방에 가끔 출몰합니다. 서더버리로 가는 여행길에서 당신의 마차가 도적들에 의해 공격받았습니다. 당신은 옆구리에 와서 오케이. 궁수를 배워야지 지금 보시면은 자, 궁수를 배워야지 화살이 날아오는 특유의 소리를 알기 때문에, 그리고 반사신경이 좋아야지 화살을 이렇게 딱 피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궁수를 배웠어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배워서 다시 돌아왔고요. 네, 살아났네요. 밖에 비명소리를 미뤄보아 당신의 경비원 모두가 운이 좋았던 것은 아니었나 봅니다. 아군이 저항하려는 모습을 보이자마자 공격자들은 흩어져 숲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네, 도적대가 감히 여왕을 공격하려 했네요. 여행의 나머지 기간은 별 사건 없이 흘러갔지만 당신은 작은 일에도 불안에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웬의 파티는 대단했습니다. 물론 당신이 맞이할 생일만큼 화려하진 않겠지만 귀족의 사회 일정에서 중요한 이벤트이면 여전했습니다. 모두가 앞다투어 참석하였습니다.
로랑 삼촌과 당신의 어린 사촌들은 여기 왔지만 샤를로트와 그녀의 어머니는 오지 않았습니다. 듣자니 샤를로트가 병이 났었답니다. 릴라의 공작 아리스는 참석했습니다만 당신이 가까이 올 때마다 당신을 피했습니다. 파티엔 다과와 무희와 음악가와 정중한 대화, 그리고 한두 명의 그리 정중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군요. 물러나진 않을 거란다. 네, 이 사람은 디스 여백작인데, 네, 그렇네요. 그 웨넬이 딸이네요. 어머니, 이젠 제 영지라고요. 전 저만의 공간이 필요해요. 어머니께서도 다스린 영지가 있잖아요. 아유, 잠시만요. 어이구. 잠시만요. 얘 몇 살인데? 15살 주제에 영지를 다스리겠다고? 젊음과 경험은 비례하지 않는단다. 얘야. 넌 내 조언이 필요해. 이건 제 집이에요. 어머니 집이 아니라고요. 당신이 등을 돌리기도 전에 그들이 당신을 바라봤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예비 여왕으로서 이 분쟁을 해결해주기 기대했습니다. 여기서 누구의 편을 들든지 반대쪽은 감정이 상할 겁니다. 누구나 체면을 중요하게 여기죠. 두 명 모두에게 듣기 좋은 말을 한다. 부인께서 누군가에게 가르침을 줄 지혜를 갖고 있다는 것은 동의해요. 하지만 부인께서도 이미 해낸 일이 아닌가요? 당신의 가르침을 믿으세요. 당신의 딸과 딸의 힘과 지혜를 믿으세요. 두 명 모두 당신의 말에 완전히 만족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만 불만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잠시 뒤 브라이오니가 당신을 불러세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엘로디. 이제 여왕이 되실 거라 생각하니 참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제 말은 당신의 어머니 이름은 참 유감이라는 거예요. 네, 브라이오니는 네, 그렇네요. 고마워요. 하지만 그로 인해 얻는 기회를 생각해보세요. 정말 운이 좋군요. 참으로 특이한 표현이었습니다. 어쨌든 그대가 거의 여왕이 되었으니 참 궁금하군요. 그들이 당신에게 모든 비밀을 말해주었나요? 어떤 비밀 말이죠? 말하자면 고궁에 들어가는 방법 같은 거요. 듣기로는 그곳에 보물이 가득 차 있다던데요. 고궁? 네, 노바 역사 구준지식 모르기 때문에 고궁을 모르죠. 카스리 호수에 있는 건 말이에요. 노바의 왕과 왕비들이 살았다던 곳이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 그녀는 입술을 깨물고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됐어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럼 이만. 그녀는 멀리 걸어갔습니다. 저 사람과 당신이 그렇게 말하고 싶어하는 사람 맞나요? 연회도 끝에 이르러 모두가 기분 좋은 식사를 마치고 자신들의 땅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였습니다. 저희도 무사히 돌아왔네요. 네, 박살나기 전에. 정원산책. 자, 이제 중요한 게 있는데, 지금 저희가 필요한 게, 제 생각에, 네, 계속 역사랑 이걸 배워야겠습니다. 네, 학자. 그리고 이걸 다 배운 다음에는 얘를 배웁시다. 이따가. 얘, 국내 현안 얘기. 그런 식으로. 오케이. 역사, 노바 역사, 세계사. 대외관계를 일단 먼저 다 가봐야겠어요. 대외관계.
릴라 공작령은 옛 노바제국 영토가 이건 난 네가 예전에 군사 기록을 찾아보았더구나. 그저 우리가 지니고 있는 병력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했을 뿐이에요. 만약 네가 군사수를 늘리는 것을 정원한다면 죄수들의 흉기로 군복무를 대체할 수도 있단다. 하지만 조심하렴. 그들 중 몇몇은 위험하고 믿을 수가 없어. 그게 그들이 감옥에 갇힌 이유란다. 아, 징발할까요? 왠지 그 외국의 정세가 되게 불안하고 그런 것 같은데, 문제는 이렇게 감옥에서 병사들을 질반하면 감옥에 있는 놈, 나온 놈들이 갑자기 반란을 일으킬 수도 있거든요. 얘네 항복! 저희가 같이 싸워드릴게요. 우와! 하면서 되레 역으로 적군의 수를 늘리는 꼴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너무 위험부담이 큽니다. 그러지 않습니다. 별로 범죄자들이 신뢰할 만한 군이 될 거라 생각하진 않네요. 그 말 들었지, 스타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들었지? 네. 스타크래프트? 난 니한테 말하고 있는 거야. 테란, 테란, 범죄자, 해병. 좋은 생각이구나. 네, 좋은 생각이래. 어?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네. 아, 위험. 아, 예, 이제 크리스탈을 갖고 왔네요. 네, 다행히. 네, 이제 크리스탈 갖고 왔어요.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쾌활함을 좀 줄여야겠네요. 네. 일단 역사를 배웁시다, 계속. 노바 역사와 세계사. 어느 누구도 두 개 이상의 공작력을 소유할 수는 없지만 귀족들이 걸맞는 지위의 배우자를 찾기 때문에 다음 누군가 불러받기 앞서 직함들의 한 가문으로 도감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신의 아버지 칼로리스 공작이고 그의 동생은 마존바 공작, 렐라스의 여공작 프리는 마리 공작의 베니언의 여동생 등등. 릴라 용성 아리스는 미드 영족의 어머니고 키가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릴라 여공작이라고 해봐요. 아, 예를 들어서 GaRVAT 공작이라고 해봐요. 네, 저는 공작 직위 정도는 받아줘야. GaRVAT 공작이라고 해봐요. 제가 여기 공작의 땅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땅을 다스리고 있는데 그 바깥에도 저희 영토가 있어요. 근데 이 영토에서는 저는 백작급입니다. 예, 이 영토에서 저는 백작급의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대로 따지면은 제가 서울과 수원을 갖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게 따지면 되는데, 수원을 갖고 있을 때는 수원을 갖고 있는 것만큼의 영향력밖에 행사가 못하지만 서울에 들어오면은 서울 전체가 제 땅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를 부르시려면 서울 공작, 수원 백작, GaRVAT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신경 안 써도 돼요. 별로 의미 없을 겁니다. 당신은 역사상 최초로 루멘이 출현한 북쪽 대륙 보레알레스에 대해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법이 그들의 문명을 어떻게 발전시켰는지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미드 여공작이 당신을 만나러 오셨습니다, 아가씨. 안녕하십니까, 전하. 귀찮게 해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혹시 제 딸 브라이오니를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지난주에 있었던 파티 이후로 본 적이 없군요. 그녀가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었습니다. 그 애가 사라졌어요. 원래 학교에 있어야 했는데 없어졌습니다. 요새 행복해하고 있진 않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될 줄은. 그녀가 파티에서 옛 노바제국의 궁전에 대해 물어봤지만 곧바로 떠나갔었어요. 죄송합니다. 전 정말 모르겠네요. 제발 브라우니. 대체 뭐라고? 잠시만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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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기술적인 문제가 또 있었고, 네, 또 돌아왔습니다. 자, 아, 맞아. 이거를, 네. 네, 이거를 좀 빼고, 네, 그렇게 됐죠. 자, 32주차까지 갈 생각인데, 봅시다. 일단은, 네, 일단 역사, 노바 역사, 세계 역사를 계속 배우고 성격을 맞춘 다음에 얘네들도 다 배우도록 합시다. 네, 그래야겠습니다. 노바 역사, 세계사. 네네, 이건 설명했던 거죠? 네, 이것도 설명했습니다. 당신이 대전당을 걷고 있을 때 갑자기 이상한 바람이 불어와 방 안의 촛불을 모두 꺼버렸습니다. 이상한데? 어디가 창문... 네, 점수 실패했네요. 이게 무슨 징조가 있다는 뜻인데. 쾌활함을 줄이고 그러면 지금 제 생각에 요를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네, 계략. 암호학을 배우고 국외연안. 암호학을 배우고 국외연안. 이렇게 갑시다. 네, 새로운 복장의 금. 최근에 너무 혼란스러운 일들이 많았어요. 모두가 긴장하고 있죠. 뭔가 즐길 만한 것이 필요해요. 큰 대회를 여는 것이 어떨까? 좋은 생각이네요. 기사와 장기병, 음악가들, 모든 시합 참가자들 모두 대회를 좋아하죠. 승자에게 줄 상은 뭘로 정할 생각이냐? 이게 고용기회가 최고죠. 일자리가 최고예요. 네, 일자리가 최고예요. <laughs> 네, 점수 참작이 신기했기 때문에. 아가씨, 키갈에서 선물이 도착하였습니다. 공작이 보냈나요? 아니요, 아가씨. 상인 가문에서 온 듯합니다. 카발라 강을 따라 운송이 되었네요. 당신이 밝게 빛나는 색채를 보길 기자 나온 것은 초콜릿이네? 상자 안에 작은 카드가 놓여 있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그레일라가에서. 내가 들어본 적도 없는 작은 거래생이 보냈다기엔 이상하게 고자세인데 이건 수상적인 부분이 있어.
네. 독이 들었는지 검사해 보려면 하는데 탐지약도 없고, 예. 당신은 초콜릿을 입맛 떨어진 덩이로 뭉개서 왕실 정원 한 곳에 상자를 묻었습니다. 이건 쓰레기야. 만약 진짜 독이 들어있었다면 내 초콜릿. 네, 중압감도 줄여버립시다. 네, 중압감을 줄이기 위해서는 지금, 아, 네. 외로움을 늘려야 되는데 제가 지금 그 성격상에서 그걸 배워야 되는 게 있거든요. 역사? 계략을 배워야 되는데 제 생각에 계략을 좀 배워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계략을 배우려면은 성격을 바꿔야 돼요. 중압감을 줄이고, 네. 아, 요거 법정 참석. 오케이. 이러면은 네, 이래도 중압감이네요. 네. 그러면 네, 일단 요거 입었으니까 보자. 캐슈트, 네, 이게 있으니까 네, 요거를 배울 때, 오우, 둘 다 배울 수 있네요. 만세. 좋아요. 이제 딱 됐습니다. 이제 저희는 요걸 다 배워놓으면은 어떻게든 될 거예요. 뭐가 어떻게든 될 것 같습니다. 네. 얘네를 전부 다 70에 맞춰놓고 이 능력치를, 네. 가문이 조금 부족한 게 문제인데. 네, 그럼 전 지금까지 롱 리브 더 퀸의 GaRVAT 됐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엔딩을 볼 수 있는지, 살아남을 수 있긴 한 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